적폐탈출 넘버원.
애묘인 인구 이백만 시대. 오늘도 전국의 집사들은 자신의 고양이들에게 헌신적이다. 그런데 자신의 집사가 창피해 도저히 못 견디겠다며 제작진에게 사연을 신청한 고양이가 있다는데? 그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자.
안녕하냥. 나는 고양이 우삼이라고 한다냥. 지금 사는 곳은 미 대사관저다냥. 외국 사람이다냥. 군인으로 일하다가 퇴역했다냥. 지금 집에 얹혀 살고 있다냥. 아, 건물주님은 따로 계시다냥. 아무튼 우리 집사는 콕수염이 아주 멋지다냥. 그 너무 눈치가 없다냥. 자기 집도 아닌데 건물주님인 것처럼 행세한다냥. 건물주님한테 이래라 저래라. 얼마 전에는 건물주님 여행 간다는 것도 자기 허락 맡아야 된다면서 해방 놓고냥. 어휴, 이 눈치 없는 새끼. 콧수염 그냥 다 뽑아버리고 정신 좀 차릴라냥. 지금까지 건물주님이 집사 밥값, 내 사료값을 다 내줬다냥. 그런데 이 집사가 건물주님께 밥값 더 내놓으라고 큰소리 친다냥. 지금보다 다섯 배는 더 먹어서 살찌우고 싶다나냥. 그래놓고 지 에스엔에스에 고양이가 잘 있니 많이 하는 글을 올린다냥. 바깥에서 다른 친구랑 싸우고 와놓고서 애꿎은 건물주님한테 편들어 달라고 떼썼다냥. 애기 고양이도 안 하는 짓을 하더라니까냥. 너무 부끄러워서 냥냥펀치 오조 오학번 때리고 싶다냥. 이럴 거면 차라리 집으로 돌아가자냥.
고양이 우사미 씨의 안타까운 사연. 적폐청산 전문가 김준형 씨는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요?
이 사연에서 문제의 본질은 집사와 건물주의 불평등하고 불합리한 관계에 있습니다. 집과 재산의 주인은 분명히 건물주입니다. 집사가 얹혀 살고 있는 상황인데 건물주는 주거와 식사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큰소리치는 집사의 모습, 몰상식적이고 뻔뻔한 모습이라고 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뭔가 약점이 잡혔거나 협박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의심되는 부분입니다. 사실상 주인이 주인이 아닌 거죠. 집주인이 집사한테 고양이 데리고 그냥 나가! 라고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적폐청산 전문가 김준형과 함께 만드는 평등한 세상. 관계의 평등부터 시작합시다.